오늘은 2023년부터 이어진 긴 어둠의 터널을 지나 2025년 드디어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린 2차전지 양극재의 명가 엘앤에프를 분석합니다. 엘앤에프는 2차전지의 심장이라 불리는 양극재를 생산하는 국내 대표 기업입니다. 특히 니켈 함량이 높은 하이니켈 양극재 기술력을 바탕으로 테슬라와 같은 글로벌 전기차 기업들의 러브콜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지난 2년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전기차 시장의 일시적 둔화와 리튬 가격 하락이라는 이중고를 겪으며 2023년과 2024년 뼈아픈 실적 부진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엘앤에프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2025년 12월 현재 엘앤에프는 확실한 turnaround 국면에 진입했기 때문입니다. 먼저 실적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2024년은 매출 감소와 영업적자 심화로 투자자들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하지만 2025년 전망은 다릅니다. 전기차 시장의 점진적인 회복과 고객사의 신규 프로젝트 가동에 힘입어 매출액은 2024년 대비 확연히 증가한 2조 5천억 원에서 3조 5천억 원 수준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영업이익 또한 적자폭을 대폭 줄여가고 있으며 특히 하반기부터는 분기 흑자 전환 가능성까지 조심스럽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재무적으로도 최악의 구간은 통과했습니다. 부채 비율이 다소 높아졌지만 이는 미래를 위한 설비 투자 과정에서 발생한 것이며 실적 개선과 함께 점차 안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히려 850%에 달하는 유보율은 이 기업이 어려운 시기에도 연구개발과 투자를 지속할 수 있는 든든한 체력을 보유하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엘앤에프의 강력한 미래 성장 동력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코스피 이전 상장을 통한 기업가치 재평가입니다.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무대를 옮기며 패시브 자금 유입과 기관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는 저평가 해소의 강력한 트리거가 될 것입니다. 둘째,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에 대응한 현지 생산체제 구축입니다. 미국 테네시주 공장 투자와 LG에너지솔루션과의 합작법인을 통해 북미 시장 지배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보조금 혜택과 직결되는 핵심 경쟁력입니다. 셋째, 기술 및 고객 다변화입니다. 기존 주력인 하이니켈 양극재를 넘어 가격 경쟁력이 높은 LFP 양극재와 차세대 소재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또한 SK온 등 신규 고객사를 확보하며 특정 기업 의존도를 낮추는 체질 개선도 진행 중입니다. 수급과 차트 흐름은 어떨까요? 최근 기관 투자자들은 엘앤에프를 대규모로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매도하는 물량을 기관이 적극적으로 받아내며 주가를 방어하고 상승 모멘텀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기관들이 현재 주가를 매력적인 저평가 구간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차트 역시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3년 일봉 차트를 보면 단기, 중기, 장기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형성했습니다. 이는 긴 하락세를 끝내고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 초입 단계임을 의미합니다. 현재가 13만 2천원 부근은 바닥을 다지고 올라서는 자리로 이동평균선들이 강력한 지지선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특히 60일 기준 5분봉 차트에서도 단기 상승 추세가 뚜렷하며 거래량이 실릴 때마다 강한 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 조정 없이 기간 조정만으로 에너지를 모으고 있는 현재 흐름은 추가 상승 가능성을 매우 높여줍니다. 결론적으로 엘앤에프는 최악의 업황을 견뎌내고 실적과 수급 차트 모든 면에서 반등의 조건을 갖췄습니다. 지금은 단기적인 시각보다는 긴 호흡으로 접근해야 할 때입니다. 전기차 시대의 도래는 거스를 수 없는 대세이며 그 중심에 고성능 양극재 기술을 가진 엘앤에프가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악재를 충분히 반영한 상태이므로 조정 시마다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여 2026년 이후의 폭발적인 성장을 향해 동행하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